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지식횡단의 하루씨입니다. 2주 전에 서버 컴퓨터 사양별로 노드 채굴이 얼마나 가능한지 그리고 컴퓨터 가격은 얼마인지 알려드리는 영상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파이코인을 노드 채굴로 캘 때 어느 정도의 유지 보수 비용이 드는지를 제가 직접 6개월째 하고 있는 입장에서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의 영상과 이번 영상을 통해 알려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수익은 어떤지 낱낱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이코어 팀이 인정해주고 있는 최고 사양, 말하자면 64 thread 서버용 컴퓨터 한 대로 채굴하고 있는데요. 램은 여기 보시는 화면 보시는 것처럼 64기가고요. 그 다음에 저장 공간 하드디스크는 2TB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계획은 100만원 정도 내외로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다가 메모리나 저장 공간도 좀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실제 총 비용은 약 122만원이 소요되었습니다. 일단 파이코어 팀은 64 thread 초과하는 거는 인정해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사양이면 서버코어 팀이 인정해주는 걸로는 뭐 최고 사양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122만원의 비용이 든 64 thread 컴퓨터 기준으로 채굴량과 유지 비용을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6개월 동안 채굴하면서 통계 나온 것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월 전기료가 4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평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한전의 그 온앱이라고 하는 그 앱을 설치해서 보면은 제가 몇 년 동안 매달 매달 얼마 썼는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산수만 할 줄 알면 계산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월 평균 한 4만 원 정도가 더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1년으로 계산하면 1년 전기료가 약 한 48만 원 정도 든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서버 컴퓨터 자체 내부에도 쿨러가 있지만 그런 제가 제 지인들 이미 경험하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걸로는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렴한 수준의 서버 전용 외부 쿨러를 2대 정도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었습니다. 약 한 40만 원 정도 비용이 들었는데요. 이거는 보통 이제 쿨러 전문가들한테 들어보면 서버 용도이기 때문에 24시간 기준으로 하면 대략 2년 정도 수명을 갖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랬을 때 보면은 1년에 요 냉각 비용, 쿨러 비용을 약 한 20만 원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감가상각을 서버 컴퓨터 하드웨어를 이제 주문하고 거기 있는 기술자 테크니션한테 의뢰해서 들어본 결과 대략 감가상각을 한 3년으로 보고 연간 한 41만 2천 원 정도가 감가상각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함께 유지보수 대략 6개월간 5만 원 정도 소요가 됐거든요. 부품 교체하고 한 두 번인가요? 좀 문제가 생겨서 그 유지보수하고 뭐 교체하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한 연간 한 10만 원 정도 든다 보면 유지보수랑 감가상각이 합쳐서 1년에 약 512만 원 정도가 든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거는 요 금액을 다 합치면 1년에 파이코인을 노드 채굴하는 데 있어서 드는 비용이 1년에 약 119만 2천 원 정도가 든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월별 비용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전기료는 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만 원 정도 들고요.
24시간 풀 가동한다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냉각 비용을 이걸 월로 환산하면 한 16,600원 정도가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지 보수 비용을 1년 계산했던 걸 월로 환산하면 약 한 8,300원 꼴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서버의 감가상각을 보면 월 한 34,000원대가 된다. 그러면 이걸 합치면 월 유지 비용이 대략 한 10만 원 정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노드 서버 한 대를 운영할 때 내가 신경 쓰고 뭐 하고 이런 거 모니터링하고 이런 노동을 빼고 순수하게 드는 비용이 월 10만 원 정도가 든다. 64thread 노드 서버 한 대 운영하는데 월 10만 원 비용이 든다는 점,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비용이 안 드는 게 아니에요. 최소 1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 64thread 노드 채굴 할 때 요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신 선물로 제가 파이 새끼 고래로서 또 실전에 있는 pioneer로서 파이 50개에서 100개 선물로 드리고, 동시에 노드 채굴에 관한 실전 안내서 PDF로 되어 있는 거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실전 pioneer이고 실제 채굴자입니다. 파이 50개에서 100개 선물로 드리고 동시에 노드 채굴 실전 안내서 PDF 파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부자입니다. 다른 문자는 선물 못 받으십니다. 아래 안내대로 클릭 몇 번이면 됩니다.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자, 그럼 연간 총 119만 2천원 정도의 비용을 들이고 얼마나 파이를 캘 수 있을까요? 64 thread 최고 사양으로 24시간 6개월 풀 가동해서 저 같은 경우에 여기 화면 보시는 것처럼 총 364개가 채굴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채굴량은 KYC 인증 상태나 기여도 안정성에 따라 좀 다소 달라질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KYC 인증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오랫동안 10년 이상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런 기여도나 이 부분도 뭐 평균 이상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난 6개월 동안 364개가 화면 보시는 것처럼 채굴됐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1년 예상 채굴량을 대략 728파이 정도를 채굴할 수 있겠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1년 비용이 얼마였죠? 월 평균 대략 10만 원, 그래서 정확하게는 119만 2천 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728개의 파이를 채굴한다면 한 파이당 채굴 비용이 얼마겠습니까? 약 1637원, 여기 나온 것처럼 1637원 정도가 한 파이당의 비용입니다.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뭐 생각보다 높은지 낮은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뭐 냉정하게 그렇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5월, 2025년 5월 5일 현재 파이 가격이 8.84원이에요. 자, 보십시오. 만약에 파이 가격이 지금 2만 원이라면 채굴을 통해서 대략 1년에 1,400만 원 정도 벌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가격 기준으로는 채굴로는 오히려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쉬지 않고 채굴하면 채굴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1년에 약 59만 원밖에 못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채굴할수록 돈을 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채굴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무조건 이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은 채굴을 하면 할수록 손해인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노드 서버 컴퓨터 전원을 꺼야 되는 거예요. 왜? 하면 할수록 손해니까. 물론 큰 법인에서 투자를 받아서 그 채굴 공장을 만들어서 몇천 대 돌리고 이럴 경우는 좀 달라요. 그런데 그냥 한두 대, 두세 대 가지고 있으면서 돌린다라고 할 땐 지금 노드 서버를 켜놓고 계속 채굴을 한다? 이거는 무조건 손해보는 거고요. 오히려 노드 채굴을 하는 비용으로 시장에서 오히려 파이를 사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노드 채굴 자체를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노드 채굴은 그 비용이 고정되어 있거든요. 지금 현재 노드 채굴을 계속 한다는 거는 파이 하나당 계속 1637원에 구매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파이를 지금 800원인데도 불구하고 1637원으로 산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채굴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은. 적어도 최소한 시장에서 파이 가격이 1600원대 이상이 됐을 때 그때 노드 채굴을 해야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 노드 채굴을 통해서 채굴하는 게 더 싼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800원대인데 노드 채굴을 하는 한 그거는 계속 비용이 1600원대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은 800원인데 계속 1600원을 주고 파이를 사고 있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따라서 뭡니까? 적어도 파이 가격이 1637원 이상일 때는 채굴을 돌리시고요. 만약에 파이 가격이 1600원대 이하로 떨어진다, 올라올 기미가 당장은 안 보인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오히려 그 10만 원, 즉 노드 채굴을 할 비용으로 시장에서 파이를 사야 된다는 거죠. 월 10만 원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양방향으로 투자를 시작했을 때 가장 낮은 가격으로 파이를 계속 보유하는 그런 방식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 아시는 것처럼 뭐 5월이냐 6월이냐 9월이냐 10월이냐 그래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금융기관들의 BIS 비율 인하 등등의 그런 좋은 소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저도 그때까지는 지금 이 가격이 크게 뛸 그럴 어떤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600원 이상 뛸 가능성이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노드 채굴을 멈추셔야 돼요. 계속 돌리면 800원짜리 파이를 계속 1600원으로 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노드 채굴을 할 비용, 예를 들면 한 대당 월 10만 원, 이 돈으로 오히려 파이를 지금 사십시오. 800원짜리 가격대에 있는 파이를 시장에서 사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식의 좀 하이브리드적인 양방향 투자 전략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64 thread 서버용 컴퓨터 한 대 기준으로 손익분기점은 약 1,600원이고요. 월 투자 비용은 10만원 정도가 되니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최소 10만원어치 파이코인을 매수하거나 혹은 서버를 켜서 채굴을 하든지 하는 양방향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오히려 이런 양방향 투자를 위해서 노드 서버, 채굴 서버 없으시다면 지금 마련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마련을 해놓고 양방향 투자를 앞으로 해나가는 거죠. 이런 식의 투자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선물로 제가 파이 새끼 고래로서 또 실전에 있는 파이오니아로서 파이 50개에서 100개 선물로 드리고 동시에 노드 채굴에 관한 실전 안내서 PDF로 되어 있는 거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실전 pioneer이고 실제 채굴자입니다. 파이 50개에서 100개 선물로 드리고 동시에 노드 채굴 실전 안내서 PDF 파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부자입니다. 다른 문자는 선물 못 받으십니다. 아래 안내대로 클릭 몇 번이면 됩니다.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파이코인 무료 증정, 98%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